선비의 사계 아름다운 동행, 유생옷 입기, 예절교육, 선비 문화를 진행하며 참여자는 아동, 청소년, 가족 중심으로 할 수 있습니다. 과거 보러 가는 길 과거 시험을 재현하는 행사입니다. 시제하차, 과거 시험, 어사와 하사, 장원급제자와 대취타부의 행진으로 진행합니다. 길놀이 풍물패를 앞세우고 대취타부, 장원급제 어사, 과거 시험을 치룬 유생들이 함께 마산향교에서 선비길까지 행진합니다. 체험부스 선비문화에 물들다. 선비옷 입고 사진 찍기, 전통놀이 선비문화, 해금, 가야금을 연주해보는 국악기랑 놀자, 누에고치에사 비단, 실뽑기, 선비생활 등 만들기, 장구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을 운영합니다. 음풍농월 향교 콘서트 프로그램, 문화유산 노래, 전래동요 모음 엄마 어렸을 적에, 너영나영, 배 띄워라, 유레이즈 미업, 배삼의 무초, 모든북 협주곡, 내 나이가 어때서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연주자와 관객이 어울림의 시간을 갖습니다.